<laughs> 내가 좋아서 한 일인데 좀 쑥스럽고 <laughs> 예. <laughs> 더 제가 하는 일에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만들어 놓은 거 모든 사람들이 맛있다고 돈을 내고 <laughs> 사드시고 그런 거에 모자라서 계속 만들고 끝없이 만들고 뭐 만들어놔도 계속 팔리고 그럴 때가 제일 보람이 있었다 그럴까요? <laughs> 그래서 계속 중간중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지속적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
아니, 2015년도에 96호로 기능한국인에 선정됐습니다. 이제 조금 이제 제가 어떻게 해야지 되는지 좀 알아가는 시기였습니다. 내년에는 기능한국인 그 기술인들 발전을 위해서 더 열심히 해달라는 그런 그 주문으로 받고 내년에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취업 지도 하시는 선생님들하고 특강도 좀 했고요. 그리고 짭코리아에서 가서 특강하고요. 그리고 또 모교 방문했었고요.
기뻤죠. 제가 왜 뽑혔는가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신원기계 다니잖아요. 다니면서 열심히 노력해서 받았다. 중학교쯤에 진로에 대해 고민을 하잖아요. 그러면 기계 시간에 기계에 대해 공부하면 기계가 깎이는 모습이 원래 원형 모습에서 깎이면 바뀌잖아요. 그게 바뀌는 모습이 어떻게 이렇게 바뀌나 나도 만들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좋아 보여서. 신원기계에서 열심히 노력해서 공장장이 된 다음에 나중에 될 수 있으면 산업체를 차리고 싶습니다.
이제 일을 어떤 일을 하느냐 이제 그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우리 회사로 얘기하자면 외국인 같은 경우에도 월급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거든요. <laughs> 일의 보람을 갖고 한다면 어느 누구보다도 <laughs> 월급도 많이 받고 <laughs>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까지는 저희는 이제 그 캐터링 시장, 도매 시장 이제 이런 쪽 위주로 그 일을 제품을 만들었어요. 근데 이제 지금부터는 저희가 직접 소비자들한테 가는 제품들을 만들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올해 그 군산공고에서 들어온 그 두 명의 학생이 회사에 잘 정착하고 있고요. 그 목표가 좀 불확실했던 거 좀 자주 대화하면서 구체화시켜주고 그러니까 그래서 아주 그 회사 생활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 후배이기도 하지만 저희 아들 뻘 되거든요. 그런 우리 아들이 꼭 회사에 들어와 가지고 진짜 자기 할 일을 정확히 정리하면서 찾고 거기서 목표를 찾는 거 보니까 되게 뿌듯했습니다.